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또 여호와 하나님의 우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과 저희 중에 머물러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니라.
아사왕 제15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번아되어 물을 수 양 7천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애써 단도를 막론하고 주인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들었다. 우리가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의 사랑을 주셨더라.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 불살랐으니
아사가 이스라엘에게서 아세라를 아사의 마음이 깊은 무너졌더라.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이때부터 아사왕 제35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추수감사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특별 새벽기도를 지나고 또 이렇게 내일이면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하나님, 1년 동안 하나님 함께하여 주셨던 것 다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까지 하나님 다 기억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말씀 통해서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하는 동안 역대하 본문이 좀 이제 지나갔는데요. 그 르호보암의 이제 아들 이제 이 아비야와 또 아사왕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3대 왕인데요. 남유다의 3대 왕인데 아사왕 때 그 구스가 이제 쳐들어옵니다. 오늘 본문 앞에 보면 구스라는 이제 나라에서 100만 대군을 이제 이끌고 쳐들어옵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의 대군이거든요. 근데 그 100만 대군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무찌르고 이제 나라의 그 평화를 찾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요. 아비야 같은 경우는 그 외적의 침입을 이제 북이스라엘의 침입을 그렇게 이제 기도로 막았지만 그걸로 끝이었지만 이 아사 왕에게 때는 그것으로 끝이지 않고 오늘 본문 8절 그 선지자 오뎃의 예언이다라고 말하는데요. 앞부분에 보면 오뎃의 아들 아사랴의 예언을 따랐거든요. 그래서 학자들은 이 오뎃이 아니라 오뎃의 아들 아사랴의 이제 예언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사랴의 그 선지자의 말을 듣고 이제 종교개혁을 하는 것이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을 다 없애라 이제 하고요. 그래서 남유다에는 유다와 베냐민 지파만 있었는데 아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것을 보고는 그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지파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남유다로 넘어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에브라임 산지도 그 북이스라엘에게 빼앗았던 곳이 있기 때문에 그곳에 있는 또 이제 그 북이스라엘의 지파 사람들 에브라임과 또 다른 이제 있는 므낫세나 시므온 지파에서 온 사람들까지도 거기에 있는 성읍에 있는 그 우상까지도 다 없애고 또 여호와의 그 하나님 성전에 있는 제단도 다시 이제 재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온 무리를 모아놓고는 다시 언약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것이 아사왕 10절에 아사왕 제15년이었다. 그러니까 15년 될 때까지 이런 종교개혁이 일어난 것은 아니었던 거죠. 다른 유다의 다른 왕들도 뭐 종교개혁을 했을 때 처음부터 하는 왕이 거의 별로 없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그 조상들의 어떤 그 아버지 왕들의 모습대로 살다가 어떤 계기로 인하여 하나님께 다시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15년이란 왕위에 오른 지 15년이라는 시간 동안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가 선지자의 말을 듣고 개혁을 하는데요. 그 소 700마리, 양 7,000마리, 어마어마한 제물을 드리면서 제사를 드리고 뭐라고 이제 언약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냐면 12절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기로 언약을 하자. 언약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찾는 것. 그리고는 뭐라고 말하냐면 13절에 여호와를 찾지 않은 자를 다 죽이자. 이거 어마어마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제 심각한, 굉장히 또 좀 어떻게 보면 아주 철저한 그런 언약을 맺습니다. 그러면서 온 무리가 소리를 치고 피리와 나팔을 불어서 하나님께 맹세를 하는데요. 근데 그 정도로 간절하면서 더 그 정도로 강한 하나님을 찾는 찾음과 그 의지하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이 말씀 보면서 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찾지 않는 자를 죽이는 건 모세 율법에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모세 율법을 다시 회복을 하는 건데 그만큼 강하게 하나님을 찾자라는 뜻인데요. 이 말씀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찾느냐의 정도에 따라서, 그 정도에 따라서 우상을 내가 우상에 빠지느냐 안 빠지느냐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우상에 빠진 거를 찾기보다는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잘 찾고 있냐 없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찾으면 찾을수록 그 상대적으로 우상에 대한 관심이나 우상에 대한 어떤 유혹이 적어진다는 거죠. 근데 내가 하나님을 적게 찾으면 그냥 신앙만 이렇게 좀 가라앉는 게 아니라, 그냥 나의 뜨거움만 가라앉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그만큼 또 그만큼의 공간이 더 우상에 빠질 수 있는 공간으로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같이 맞물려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찾으면 우상에 대한 유혹이 줄어드니까 그만큼 열심히 우리가 찾는 것이 길이다라는 거죠. 우상을 떨치려고 하기보다는 반대로 하나님을 찾는 노력이 더 중요하다. 얼마나 강렬하게 하나님을 구하고 얼마나 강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느냐가 그만큼 세상 유혹에 또 세상의 어떤 그런 결국 이걸로 인해서 나라가 평화를 얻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세상의 어떤 근심 걱정, 어떤 모든 문제가 결국 얼마나 하나님을 찾느냐 찾지 못하느냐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저도 깨닫게 되었는데요. 우리 삶 가운데 앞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겁니다. 문제도 있고 또 어떤 유혹도 있고 어떤 죄도 있고 또 근심 걱정과 어떤 세상에서의 어떤 여러 가지 힘든 문제도 있지만 그 문제보다 근본적인 문제는 뭐냐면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찾고 얼마나 의지하고 있느냐에 달려있다. 그러면 그 다른 문제들은 그만큼 줄어들고 그 문제의 심각성은 축소가 되어 간다는 것이죠. 오늘 그 말씀을 붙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가 나한테 크지만 이 문제가 진짜 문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그만큼 의지하지 못했고 그만큼 찾지 못한 것이 문제였습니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온 무리가 14절 뒷부분에 보면 온 무리가 마음을 다하고 또 그래서 맹세하고 뜻을 다해 하나님을 찾았더니 하나님께서 만나주셨다. 그리고 사방에 평안을 주셨다는 거죠. 나라가 위기에 처한 이유가 결국 하나님을 찾지 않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주면 그 하나님의 만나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해결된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우리가 또 깨달아야 될 것 중에 하나는 16절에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있는데 이 마아가가 아세라 목상을 세웠는데 그것을 이유로 이 어머니, 자기의 친어머니도 태후의 자리에서 폐하고 그 우상을 이제 깨뜨리고 이제 아세라는 목상이니까 부시는 거죠. 태우는 거죠. 바알은 돌 석상입니다. 그래서 깨뜨리는 거고요.
아세라는 목상이기 때문에 불에 태웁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우상을 찢고 빻고 불태운다 그러면 그건 아세라 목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것을 이제 가족의 것까지도 잘라내는, 아주 가까운 가족의 어떤 잘못까지도 철저하게 개혁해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결국 19절에 아사왕 35년까지 20년 동안이나 전쟁이 없었다. 그러니까 전쟁이 있은 이유가 바로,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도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을 오늘도 고백하고 내일 하나님 앞에 감사를 올려드릴 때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모든 감사할 제목도 하나님 때문이었고 모든 우리의 기도 제목도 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정도에 달려있군요라는 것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에게 정말 나를 힘들게 하는 문제, 지금 내가 가장 나를 어렵게 하는 어떤 나를 붙들고 있는 문제가 있다면 하나님 그 문제에서 눈을 떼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그만큼 의지하고 하나님 그만큼 하나님만 찾을 때, 하나님을 찾을 때 오히려 그 문제가 오히려 작아지고 또 그 문제가 사라져버리는 그 일이 우리 삶 가운데도 일어나게 해달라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 가운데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일도 겪었고 앞으로 일도 많이 또 우리가 계획을 하는데 그 모든 문제 가운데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찾는 것이 가장 우선이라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평화와 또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앞에 살다 보면 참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문제도 있고 우리를 붙들고 있는 문제도 있고 아버지 하나님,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하나님, 그 문제가 정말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찾고 있느냐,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느냐가 그것이 더 큰 근본적인 문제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만큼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이고, 만나 주신다면 그 모든 문제도 당연히 우리에게 있지만 그 문제도 사라질 것이고 그 문제도 당연히 우리를 더 이상 괴롭히지 않는 문제가 되어버릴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그만큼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우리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추수감사 주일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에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고 예비하신 모든 은혜를 누리는 교회 삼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제목이 있고 또 나를 힘들게 하는 문제가 있고 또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든 문제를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근본적인 문제는 하나님을 얼마나 내가 찾고 있느냐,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느냐가 가장 귀한 문제인 줄 아오니, 하나님, 그럴 때 하나님을 찾고 찾을 때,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할 때 그 모든 문제는 있을지라도 더 이상 나를 괴롭히는 문제가 아니요, 더 이상 그것이 큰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사라질 문제인 것을 하나님 우리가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추수감사주일, 내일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하나님 감사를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보다 더 큰 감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셨던 것, 우리를 만나 주셨던 것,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그것이 더 큰 감사의 제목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고 앞으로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가장 그 모든 일의 중심이 되는 것이며 모든 것의 근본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 교회가 늘 하나님 의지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직분자들, 우리 모든 우리 교우들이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그런 우리의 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복과 은혜를 누리는 교회 삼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